이 두 손가락으로 내가 이기면 이 신상 화장품 다 죽이다.
좋아! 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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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루.
자, 시작! 예! <laughs> 어림없죠? 이 신상 화장품은 이제 내 거다.
아, 짜증나!
<laughs> 와, 루루씨 진짜 약하시다. 아니, 어떻게 두 손가락으로 지냐? <laughs>
놀리는 거예요? 한번 붙어볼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럼 저는 이 한 손가락만 이용할게요. <laughs>
정정당당하게 하시죠? 저 이기시면 제가 시키는 대로 다 할게요.
오, 진짜요? 아싸! 저 지금 방귀 매려우니까 제 방귀 드세요. <laughs>
반말 말고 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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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루.
아, 좋아요. 자, 그럼 준비 시작! 아, 오!
너무 희한한 줄 아세요? 빨리 넘겨보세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저리 달래, 저리 달래.
<laughs> 아우, 제가 볼 때는 동키쌤이 쌤들 중에서 힘이 제일 약하죠?
동키쌤! 지금 학생들 평균 성적이 나왔는데 동키쌤이 가르치는 수학이 모든 과목에서 제일 꼴찌라고.
죄송합니다. 어머, 혹시 동키쌤 유행 타세요? 요즘 음료수도 죄다 제로가 유행이던데 동키쌤도 잘하는 게 제로죠?
동키쌤! 안 되겠어요. 동키쌤이 학생들에게 구구단을 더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떡해요?
구구단 댄스 100번 추기!
에?
따라오세요.
아, 100번이요?
자, 따라하세요.
에? 어떻게 뭘?
1 곱하기 2는 2라지요. 2 곱하기 2는 4라지요.
아, 이거 100번이나 해야 돼? 아, 진짜. 아, 네네네네.
시작. 2 곱하기 2는 2.
2 곱하기. 구구단 댄스 100번 치기 진짜 힘드네. 차라리 이 판성문 백장승이 낫지. 아우, 다리야. 아, 이게 다 이 멍청한 우리 반 애들 때문이야.
여보, 밥 먹을 시간이에요. 우리 밥 먹으러 가요.
네. 오? 오! 그래. 바로 그거야! 지금부터 이 하모니카를 입에 물고 오랫동안 간지러움을 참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다들 이해하셨죠?
네.
네!
자, 그럼 룰 먼저 시작!
간지럽히기 갈게요. 시작.
<laughs> 루루 5초. 다음은 박공주쌤.
자, 들어와요.
갈게요. 시작. 간지간지 간지간지.
어머머머, 저 살 때문에 간지러움을 못 느끼나 봐. 저기 살가죽이야, 방탄복이야?
박공주쌤 측정 불가!
간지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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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간지.
구구쌤! 아, 7초!
간질, 간질, 간질.
죠죠쌤 3초!
아, 나 간지를 못 찾는단 말이야.
죠죠쌤이 3초니까 적어도 죠죠쌤은 이기겠다!
자, 그럼 동키쌤 시작! 동키쌤 1초!
아, 꼬집었어요!
아, 무슨 소리야? 나 안 꼬집었는데요?
아이, 뭐예요? 진짜 꼬집었어요! 진짜 꼬집었어요!
아, 아무튼 동키쌤 1초로 꼴등!
아, 억울해! 아, 억울해! 아, 꼬집었잖아요!
자, 각자 등급에 맞는 도구를 이용해서 앞에 있는 비빔밥을 먹어보도록 하자구. 제한 시간은 5분!
아, 난 티스푼이 뭐야. 이걸로 먹으면 1시간 걸리겠네.
아, 기집애야. 그래도 난 수저지. 난 무슨 겨울도 아니고 눈집게야. 아, 박공쌤은 뭐예요?
난 왜 주걱을 줬대? 삽을 줬어야지.
아, 동키쌤은 수저가 없네요. 이게 저걸 어떻게 먹어? 자, 그러면 비빔밥 먹방 시작!
와, 무슨 덤프트럭에 흙 퍼나르는 것 같네? 아, 나는 무슨 비빔밥을 먹는 거야? 병아리를 먹는 거야. 아, 진짜. 아우, 아우, 이거 먹기도 불편해.
아우!
진짜 불편하겠다고. 자, 그럼 한번 우아하게 먹어볼까나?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풀라는 거야, 이거. 아유, 진짜. 아유, 난 진짜 이거 무슨 비빔밥을 먹는 거야, 김밥을 먹는 거야, 진짜. 아유, 진짜. 아유, 귀찮아. 그냥 귀납하자, 그냥. 아유.
자, 이번 게임은 이 스톱워치를 안 보고 멈춰서 10초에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라고.
박공주 쌤은?
아, 한 번 A등급이 된 사람은 다음 게임에서 빠지는 거야. 자, 그럼 룰을 먼저 시작! 한다.
응?
아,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방해해야지.
할 수 있어! 오, 과연, 과연.
아, 10초 어려운데.
얼마나 잘할 수 있을까?
지금!
어?
우와!
와!
우와, 너무 잘한다.
와, 잘하는데?
시작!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할 수 있을까?
방해해야지.
넘는다.
오, 9구니까 9초?
9초 할까? 11초다, 11초, 11초. 몇 초면 돼, 몇 초면 돼?
어디 봐봐. 몇 초, 몇 초? 아, 6초! 자, 이번엔 내 차례죠. 시작!
생각보다 어려운데?
죠죠쌤! 우리 여보가 지금 죠죠쌤 거 립스틱 사탕인 줄 알고 빨아먹고 있어요! 어떡해, 어떡해!
아, 뭐라고요? 아, 박공쌤 그거 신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뻥이지!
아,
15초다! 죠죠쌤이 꼴등! 아, 죠죠쌤 덕분에 나는 꼴등은 안 하겠네. 내가 이 게임 얼마나 잘하는데. 자, 시작해볼게요. 시작!
비겁한 동키쌤 정의의 심판을 받아라.
동키쌤 1초다!
무슨 소리예요? 나 아직 안 눌렀는데. 와! 와, 진짜 1초잖아!
동키쌤 꼴등!
지금 여기 귀신이 있나봐요? 나 진짜 안 눌렀거든요?
자, 그럼 이 루루씨가 흰 우유를 그냥 마셔볼게요.
아싸, 맛있는 우유. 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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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루. <laughs> 내가 특별히 너가 좋아하는 프랑켄슈타인 우유로 사왔다구.
아인슈타인.
아, 헷갈리. 아인슈타인 우유로 사왔다구.
자, 그럼 B등급인 구구쌤의 우유에 루루씨가 넣고 싶은 소스를 선택해줘요.
언니는 상큼한 걸 좋아하니까 레몬즙.
레몬? 아, 쉴 것 같은데.
자, 그럼 지가 바로 짜서 넣어줄게요. 자,
네, 먹을게요. 세상에. 어? 생각보다 상큼하다구.
죠죠쌤의 우유에도 레몬을 넣고. <laughs> 자, 이 다음엔 어떤 소스를 넣을지 구구쌤이 선택해줘요.
우와!
아, 진짜 기집애야. 너 또 이상한 거 하면은 아주 꼬집고 깨물고 할켜버린다.
아, 알겠어. 오빠가 좋아하는 걸로 할게. 오빠가 평소에 요리를 하면 간장을 많이 넣으니까 간장!
아, 진짜 기집애야. 그건 요리할 때고 지금은 아니란 말이야.
자, 간장 들어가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어떡해. 아, 진짜 이거 레몬에 간장 어떻게 먹. 아유, 진짜. 아, 왜 간장. 아우.
자, 우리 여보 우유에도 레몬이랑 간장을 넣었으니까요. 죠죠쌤 어떤 거 추가할까요?
아, 뭐가 좋을까?
죠죠쌤, 제가 애교 보여드릴 테니까 좋은 것 좀 해주세요. 똥키!
불닭소스.
아, 왜요? 아, 애교 보여줬잖아요. 왜요?
불닭소스 추가요.
아, 여보. 아유, 진짜 모르겠다. 그냥 먹어야지. 간다! 우와, 매워! 이번엔 절대 꼴찌 안 해!
자, 이번엔 손병호 게임을 해볼게요. 다섯 손가락을 모두 접는 사람이 지는 게임이라고요. 그러면 구구 언니부터 시작!
나보다 키 큰 사람 접어.
에이.
어, 회색 옷 입은 사람 접어.
오, 그래. 공격한다 이거지? 좋아. 그러면 파란색 옷 입은 사람 잡아!
어?
당나귀 닮은 사람 접어.
어?
동키 접어.
뭐야? 남매끼리 지금 나 공격하는 거야? 좋았어. 그러면은 바보 개똥멍청이 잡아!
뭐야? 내가 바보 개똥멍청이야? 에이?
아싸! 이번엔 내가 A등급!
자, 그럼 이제 죠죠 오빠가 라면을 먹을 때 어떤 벌칙을 하면 좋겠는지 구구 언니가 정해보라고.
아니, 라면 국물이 매우 뜨겁더라고. 그래서 시원한 물총 맞으면서 먹었으면 좋겠어.
와, 너 진짜 죽어 진짜.
게임이잖아, 게임.
자, 그럼 죠죠 오빠 먹방 시작!
어?
이야!
야, 무슨 라면 국물이 계속 불어나.
<laughs> 그럼 다음은 죠죠 오빠가 정해보라고.
아, 그러면은 그 물만 맞으면 정신 없으니까 테니스채로 머리 맞기 추가.
여보, 게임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